건슬 전태 달소 인파. 택이야.
커마 짱짱 피메 가자. 건슬람은 나가있어 워로드 보고 싶으면 개추.
오? <laughs> 뽑으신 분들 어디 갔어?
이음티읒 피메 난 참지 않아.
아니 저분 셋인데?
건슬람은 나가있어 전태는 개추.
자, 지금 워로드 대 건슬링어 둘이 싸우고 있는 거 너무 재밌고요.
느낌 왔다 이음티읒.
피메 25stack 원트. 바로 피메 개같이 떡상. 아 진짜 개 상남자다. 자, 과연 여기서 전트로드. 오케이, 전태 썰엔 나왔습니다. 자, 아니 그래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나는 카드 뺏기면서 저렇게는 이제 연애하지 말아야지. 이제 저는 이제 피메 건슬이고요. 야, 건슬은 심지어 무기 강화 안 해도 되네. 개꿀인데? 아브렐슈드 1에서 4관문 가실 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무력이 너무 약하네. 압도 2개 박았다고요? 가자! 건슬링어가 막 개사기다 할 정도로 좋은지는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빠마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트포가 안 붙어서 안 쓰고 있는 게 제일 커요. 씨, 에스더가 안 보이는데? 찼어요? 씨, 근데 어떻게 맞추냐 이거? 지금이야. 맞았나요? 안 맞을 수밖에 없었어. 나이스! 자, 일단 파괴됐고요. 안 됐네요. 이러면은 실리안 쓰는 게 좋은데. 얘 또 진또배기 박스팟이라면 바로 실리안 써서 파괴시켜버리고, 이따가 그거 그냥 쫄 무시하고 그냥 좁히면 됩니다. 카운터는. 나이스. 그냥 좁히면 돼요. 와, 양무딜 맛있다. 오케이, 내부 바로 갑니다. 오케이. 자, 바로 얼려버리고 통통 따라라락 피하고 피하고 땡기는 거 한방 탕 넘어뜨린 상태에서 탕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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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아 진짜 이지하다. 좋을 수밖에 없네 구조가. 나이스. 안 나가 안 나가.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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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Good. 쓱쓱. 얘 또 스페이스바가 두 번이어가지고 판정이 아주 후하죠. 바로 궁극기 시원하게. 안 나가고 잡겠는데? 건슬 처음입니다. 곱게 죽자. 물약 하나만 쌀먹. 그렇지, 물약 쌀먹. 일단 잔열. 자, 강화 바로 한번 이어볼게요. 사기 한 번만 치자. 그렇지, 진짜 사기 한 번만 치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하다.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렇지. 아 진짜 느낌 좋다. 저 남은 재료로 진짜 다 붙으면은 건슬 진짜 1540까지 찍는다 내가. 설마? 가나? Good. 자, 1500 찍었고요. 얘는 이제 나중에 1540까지 찍어주겠습니다. 3, 4관문 마저 이어서 가볼게요.
솔직히 요즘에 내부로 전부 다 땅랩 하면서 느끼는 거는 안 되는 캐릭터는 없는 것 같아. 건슬이 요즘에 많이 죽었잖아. 확실히 그 위상이 떨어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 데미지만 보면은 막 그렇게 세다라는 생각이 안 들긴 하는데 딜각을 잡는 게 확실히 다른 직업에 비해선 편하다. 요즘에는 다 근거리 캐릭터들도 딜을 잘 우겨넣을 수 있어서 숙련도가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조금 별로다. 하지만 여전히 이제 입문자용으로는 진짜 나쁘지 않다. 제 개인적으로는. 얘는 그냥 아드 안 들고 갈게요. 안 들고 가도 사실 까먹었음. 뭐 그냥 건슬 엄청 좋지도 엄청 나쁘지도 않은 그냥 그런 느낌? 근데 또 일리아칸 같은 거 나오면은 또 타대 딜러들이 좋아질 수 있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카양겔 나온 거 보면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와, 뭐야. 아, 깜짝이야. 와, 나, 와, 아니 타이밍 이게 맞아 들어가지고 와, 깜짝 놀랐네. 아래 거랑 같이 맞은 줄 알았어. 타이밍이 똑같아가지고. 아, 근데 건슬도 재밌긴 하다. 확실히 이게 스탠스 바꿔가면서 딜하는 맛이 있긴 해. 아, 나 왜 다 재밌지? 재미없는 직업이 없냐? 아, 좋다. 자, 사관문 바로 출격. 아드 유지해주면서 들어가자마자 아드 6stack 바로 암수 궁. 아무나 헤드 어택 쪽에 만찬 압도룬. 그렇지. 대재앙 대기중. 대재앙. 오케이. 빨파. 바로 그냥 부수고 먹어주고. 아니 왜 안돼 이게? 크리가 안 떴다고요 부수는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빡속 파시면 구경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만약에 팀원이 끙끙거리고 있다면 멀리서 도와줘. 원거리 스킬로. 어차피 먹어지는 건 가까이 있는 사람이 먹어진단 말이야. 멀리서 때려 그냥. 이 진짜 빡숙은 팀원을 케어할 줄 알아야 돼 진짜로. 그러니까 나 혼자서 한단 마인드로 해야 돼 모든 기믹을. 빨파. 아니 무력이 왜 안 되는 거야? 왜 그래? 아니 뭐야?
일 생겨서 가봐야 해요. 죄송합니다.
아니 사관문만 갈 수 있는 곳이 있나? 사관문만 가실 무력도로요. 이거 공팟으로 찾아야겠다. 이렇게 갈게요. 아, 근데 조합은 진짜 이상해지긴 했는데 어쩔 수가 없다. 좋아, 야생 공팟 모드로 간다. 무조건 깨야 됨. 왜냐면 저 지금 배고파요. <laughs> 대재앙 만찬. 아니 블레이드가 들어가면 안돼. 블레이드 무력 좋단 말이에요. 빡딜. 아, 빡무력. 바로 만찬. 나이스.
딜은 진짜 나쁘지 않아 지금. 아니 근데 건슬로 카양겔 얼른 가고 싶다. 재밌네. 나이스 나이스. 아, 드디어 깼구만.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건슬링어 한번 해봤는데, 저희가 뭐 숙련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일단은 제가 건슬링어가 트포작이 좀 안 된 게 조금 있어요. 건슬링어 같은 경우는 주력 스킬이 굉장히 많아서 6멸을 쓰는데, 나중에 또 건슬링어로 더 올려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